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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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여기 바로 뒤에 지하철이에요. 가자.
가자.
오케이.
자, 오늘은 엄마랑 같이 시내로 나가서 유명한 명품 거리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표 사야 돼요.
거리가 멀수록 가격이 비싸집니다.
사실 여기 문 같은 것 없어서 표 안 사고 그냥 타는 사람도 있어요. 많을 거예요.
그래서 가끔 지하철 안에서 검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표 두 개 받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여기고 그리고 여기 가야 돼. 용판슈티그.
10분 정도면 도착합니다.
네, 여기도 안전문 같은 것도 없어요. 그래서 가끔 안 좋은 사건이 있어서 좀 조심해야 돼요. 너무 가까이 가지 마세요.
잠시 지하철 타보실까요?
내렸습니다. 용판슈티그.
여기는 큰 역이라 한국처럼 지하 상가가 있는데 작은 역들은 화장실조차 없어서 정말 불편해요. 함부르크 시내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는 알스타하우스. 알스타하우스는 엄청 오래된 백화점이에요.
알스타는 바로 옆에 있는 강 이름에서 따왔습니다.
오, guck mal. <laughs> 지미추.
한국 백화점과 비슷한 느낌이죠?
Das ist ja süß. 아, 여기 루이비통이네. 펜디.
유명 브랜드들이 입점해 있어서 둘러볼 게 많네요.
필요해.
잠시 구경해 보실까요? 독일은 B1이 아니고 -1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아주 유명한 럭셔리 길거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노야발리라고 하는데요. 여기는 디자이너 명품 가게 많고 특히 아시아에서 온 관객들이 엄청 좋아해요. 바로 롤렉스 살 수 있어요. 물고기 이쁘다.
명품 주얼리 브랜드들이 즐비합니다.
야.
거리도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저기 그 건물은 시청이에요.
엄마랑 부지런히 돌아다녔습니다.
여기는 프라다.
Burberry.
유리창 너머로 예쁜 옷들이 많이 보이네요. 여기는 명품 향수를 파는 가게입니다.
Parfümerie.
명품 거리를 산책하기에 정말 좋은 날씨입니다.
Nein. Gabbana. Ja, ist ja witzig. 엄마가 샤넬 옷 마음에 든다는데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사줘야 되겠어요. <laughs> 야? <laughs> 야. <laughs>
엄마, 조금만 더 기다려요.
함부르크 flag.
오래된 석조 건물들이 늘어선 거리에서 아빠의 추억을 만납니다.
여기는 언어학원, 독일말도 배울 수 있어요. 아, so. 옛날 아빠 가게였다고. 옛날 옛날에 호랑이 담배 폈을 때.
와, 상쾌한 거리 좋다.
커피 한 잔 필요합니다. 아무가 오늘 소스라인데 술이 없어서 섭섭하시나요? 아, 근데 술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독일 사람들은 낮술 많이 먹어요. 날씨 좋으면 다 밖에서 앉아서 이렇게 맥주를 마셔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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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좀 비싸지만 분위기 있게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거리입니다. 바로 옆에 있는 알스타강을 볼 수 있어요.
Und die Plansch da.
휴식을 위해 광장을 찾아갑니다.
와, 평일인데 왜 그렇게 사람이 많아요?
기다리기 싫어서 포기.
이요? 냠냠냠.
맛있는 아이스크림 사서 강변에 앉았습니다.
테이크아웃 아이스크림. <laughs> 엄마는 줄 서는 게 안 좋아해요.
맛있어.
너무 열심히 구경해서 에너지 충전해야 돼요. 젤라또 이탈리아노 맛있어요. Buon appetito. <laughs> 아, 이리 와. 이거 조금만 더. 아, 아, <laughs> 진짜 앵그리 같아. 아, 진짜 앵그리 생각나. 아! 아, 진짜. <laughs> 야, 내 손가락. 그만 먹어.
Oh.
오. <laughs>
Wo ist mein Läppchen?
아, 이거 아니야.
Mein Läppchen.
아! 아, Scheiße.
Maul.
어, Scheiße. 아, Scheiße, mein Eis. 아, 남아있는 거, 진짜.
Musst du dir noch eins holen?
아, 아, 진짜, 역시. 아니야, 아니야. 가, 가, 가.
<laughs> Vorsicht, du. Hier, da ist es, da, an der Beine.
아, 진짜.
Reinhüpfen.
옆에도. 아, 진짜. 아니, 너는 앵글이고, 너는 짱아야. 에이, 아씨, 나한테 아이스크림.
Ach, Mama.
아, 진짜. Das war die Gans. 여기도 따라다니네, 진짜. 아, 진짜 앵무새뿐만 아니고 세 종류 다 그런 것 같아. 야, 그런 거 많이 먹지 마. 그런 거 많이 먹으면 살찌고 너한테 안 좋아. 맨날 앵글 짱아한테 한 얘기 함부르크 와서도 하게 되네. 아, 진짜 아이스크림 먹지 마. 아이스크림 먹으면 안 좋아.
좋아.
<laughs> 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바이.